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밤사이 다우, 나스닥 그냥 혼조 마감, 나스닥은 좀 오르고 다우는 내리고, EU하고 한 15% 정도의 관세 협상 타결 그 정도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죠, 우리. 대한민국이 30, 31일 예정되어 있는데 어떤 식으로 될지 모르겠다. 그리고 뉴스를 보면 그 농민들은 그죠? 막 우리 다 죽는다. 또 아우성. 예전 한미 FTA 할 때 그 모습이 또 약간 클로즈업 되는 어떤 그런 느낌. 어쨌거나 그죠? 이 주식이라는 것은 그죠? 진실 게임이 아니라 그랬죠. 현실을 그죠? 모태로 한 그냥 머니 게임 그런 거예요. 그래서 현실은 이런데 얘는 왜 이래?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흔히 이야기하면 똑같은 상황도 월가가 호재야 하면 호재고 악재야 하면 악재가 되는 그런 게임. 왜? 월가가 제일 돈이 많으니까. 결국 돈의 논리죠. 삼성전자 이거 호재야 하고 삼성전자 계속 사면 오르죠. 매수세가 강하면 오르죠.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물론 장기적으로 쭉 보면요. 장기적으로 보면 진실 게임으로 가요. 결국은. 장기적으로 보면. 근데 단기적으로는 월가 마음이다. 이래 보는 거예요. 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이런 시가총액 한 10위권 아래 있는 이런 종목들은 그 회사의 고유 가치보다 선물, 옵션 이런 파생상품에 의해서 움직여요. 요즘은 또 ETF 수급 무시 못하죠. 그래서 이런 복합적이다. 단순하게 대형주는, 코스피 대형주는 단순하게 그 회사 어떤 가치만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려워요. 주식을 그죠? 우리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주식을 쭉 해보니까 주식은 매매 횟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내가 돈 벌 확률은 높아져요. 그리고 항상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대응이 가능한 게 주식시장. 현금을 일정 부분은 항상 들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조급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돼요. 조급한 게 뭐죠? 그게 뇌동매매. 그죠?
방장님, 신기한 게 있다. 뭐요? 왜 VI가 걸리면, VI가 탁 걸리면 자동으로 탁 스톱이 되죠. 그럼 그 이후에 사러 들어온 사람은 대체 뭐죠? 누가 사요? VI 걸리가 급등을 했는데 급등 전에 사지. 왜 급등을 하면 사람들이 살까요? 누가 살까요? 누가 살까요? 그죠? 주식시장은요, 레벨이 다양해요. 레벨이 갓 입문한 1단계부터 막 한 1000단계, 10,000단계까지 너무 다양한 부류가 있어요. 때로는 그런 부류 중에는 수준 이하의 사람도 많아요. 주식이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면 정신 못 차리고 뭐 자기도 모르게 막 사재끼는 부류도 넘쳐난다는 거예요. VI 걸리면 그 다음에 상한가 갈 거라고 굳게 믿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반짝반짝반짝 내 눈에 이뻐 보이고 화려해 보이면 위험 신호다. 그죠? 맨날 그래 말씀드리는데 세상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렇지만 확률적으로 그렇다. 그리고 그죠? 항상 현금은 손실이 아니고 기회를 놓친 게 아니고 현금은 언제나 현명하다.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는 그 종목을 분석을 하고 원하는 가격도 기다려보고 여러 가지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설사요, 관세가 15% 타결되면, 그죠? 기업은 죽어도 주식은 오른다 그랬죠. 그게 논리라고. 저는 그래 보거든요. 단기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또 상황은 틀려지겠죠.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미국으로 봤을 때는 관세를 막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를 막 걷어. 일종의 삥 뜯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쟤네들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엄청나게 화려해 보이죠. 반도체, 자동차 이런 최첨단 공정들은 미국에서 공장을 안 지으면 못 팔아먹어. 그래서 미국에서 많은 국가들이 들어가서 공장을 짓겠죠. 그러면 미국 자체 내에서, 그죠? 직원도 뽑고 그 사람들 월급도 받아나가고 미국 사회에서 세금도 내고 그러면 미국만 좋아지는 거 아닌가? 그럼 미장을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요, 굉장히 셈법이 복잡해요. 물가는 어쩌죠? 물가. 관세 먹인 만큼 물가가 오를 것인데 이 물가는 시차를 두고 반영이 돼요.
지금 물가 상승이 뭐 0.1이 왔다 갔다 하는 거로 호재다 악재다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물가가 2%, 3%, 5%, 7%, 9% 하이퍼 인플레이션 시대로 갈 수도 있다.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이걸 어떻게 통제를 할 것인지, 막을 방법은 있는 것인지, 이러다가 또 대공황이 오진 않는지. 미국의 대공황, 경제 대공황도 결국은 시작은 관세였거든요. 그 관세로 인해서 걷잡을 수 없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그럼으로 해서 대공황이 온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무지무지하게 올리고, 예전에 그제 한번 공부했죠. 그거를 답습하고 있는 거예요. 답습. 근데 이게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감당을 할 수 있을지, 뭐 그런 것도 걱정을 해봐야 돼요. 예, 어쨌거나요. 서둘면 안 돼요. 조급해 하면 돼요. 오르면 오르는갑다, 내리면 내리는갑다, 항상 한 발 떨어져서 느긋하게 봐야지. 그 주식시장에서 매일매일 파닥파닥파닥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부러워하고 내가 참여하기를 바란다면 무조건 망해요. 그게 게임의 법칙. 그죠? 너 같아야 돼. 한 발 떨어졌어. 이미 움직인 주식은 내 주식이 아니다. 나는 항상 안 움직인 주식을 분석하고 좋은 애를 찾아내서 사서 느긋하게 기다리겠다. 주식은요, 내가 1년에 1000번을 매매하나, 100배를 매매를 하나, 10번을 매매하나, 내가 이익을 남겼냐 손실을 봤냐, 이게 이 싸움이죠. 1000번 매매했다, 10,000번 매매했다, 그게 훈장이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조급하면 안 돼요. 제발 조급하면 안 된다. 느긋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무엇보다 관세를 확인해야 된다. 관세 다음 끝나면 그 다음에는 또 민주당 세법. 근데 악재 없는 장도 없었어요. 또 실제 보면 이 고비를 넘기면 또 한 단계 레벨업, 한 3500, 4000 가는 장이 올 수도 있고 2400으로 폭락하는 장이 올 수도 있고, 그죠? 그거는 또 봐야 하는 거죠. 어쨌든 또 하루가 시작되었지만, 그죠? 조급해 하지도, 그렇다고 지나친 공포도 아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즐거운 마음으로 또 하루 시작하겠습니다.